자, 이거 얘 아까 전에 했던 거 중에 거기 들어보세요. 사업계획 승인 기준하고 등록 기준이 달라요. 사업계획 승인 기준은 사업계획 승인을 왜 받냐면 건축법이 아니라 주택법으로 내려왔죠. 주택법에서 몇 개 이상 지니까. 그럼 기준이 30, 30만, 50으로 하는 경우도 있다. 등록 기준은 연간이에요. 연간 20, 20만이야. 그거 헷갈리면 안 돼요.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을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그래서 원칙적으로 원칙이 시도 대장한테 가는데 면적이 얼마 기준으로 시장군수한테 위임한다 있었죠. 예. 그러면 사업계획 승인 신청서에 주택과 부대복리시설의 배치도, 대지 조성 설계 도서 여러 가지 서류 첨부하여 뭐 누구한테? 사업계획 승인권자한테 승인 받아야 되죠. 근데 지금 현재 시도지사 띠리리가 나왔고 여기는 특광, 특특, 시장 띠리리가 나왔어. 그럼 얼마 기준으로 나뉜다고 그랬죠? 10만. 10만 제곱미터 이상이면은 시도지사 대장이죠. 그럼 기역은 뭐예요? 대장. 그리고 얘는 면적이 10만 제곱미터 이상. 그러면 특광, 특특, 시장 군수 여기서 도지사 빠지면서 누구 들어간댔죠? 시장 군수. 디귿은 시장 군수겠네. 얘는 면적이 얼마 미만? 10만 미만인 경우 이렇게 해야지. 그래서 위에 게 이렇게 대도시 시장 10만 이상이죠. 대도시 시장하고 10만 이상. 얘야 2번 아니면 아니 3번 아니면 5번이죠. 그 다음에 시장 군수인데 누구는 안 나온다고 그랬는데 구청장 안 나온다고 그랬잖아. 그럼 답은 3번 하게 되는 거지. 아, 이거 다 물어보고 싶어서 만든 문제예요. 권한자를 알 거냐 아니면 면적이 얼마 기준이냐 어떻게 위임됐냐를 하려고 했던 문제고 답은 그래서 3번. 그 다음에 문제 2번 사업계 승인과 관련된 내용을 설명한 것인데 가장 올바른 설명은 맞는 거 찾는 거니까 틀린 거 몇 개? 4개. 자, 1번 분할 시행을 할 때 사업계획 승인 받으면 최초로 공사를 진행하는 공구는 승인받고 몇 년 안에 착공해야죠? 예, 주택법은 최초로 하는 공간이잖아요. 승인받고 몇 년? 5년. 5년. 5년 내 하고 최초로 공사를 진행하는 공구 외 공구면 최초 착공한 날로부터 몇 년? 2년. 요거는 5년, 요거 2년 해야지. 예. 맞죠? 예. 그 다음에 국민주택 최대 규모는 단독 공동 구별 없이 호당 세대당 100제곱미터 이하다. 맞아요? 틀려요?
고개 들어보세요. 국민주택 규모란 주거저점 면적 1호 1세대당 85 이하를 말한다. 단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 아닌 읍면은 100을 말한다 그랬잖아. 최대는 100이죠. 단독이든 공동이든 100이 최대잖아. 맞네. 아, 네가 85라며. 그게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 아닌 읍면은 100이라고 했잖아요. 예. 최대를 말한 거니까 최대니까 100 맞잖아요. 예. 2번이 맞는 것 같다 해서 일단 체크해 놓고, 그 다음에 3번 사업계획 승인권자는 시군구청장에 포함된다. 그러면 누구는 포함이 안 되는데 구청장에 포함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그걸 아예 알고 있으면 이렇게 돼요. 예. 그 다음에 사업계획 승인 받은 이후에 3년 안에 착공이 아니라 몇 년? 5년이 원칙이에요. 5년. 5. 사업계획 승인 받아야 하는 대상이더라도 상업지역 내 주택 외 시설과 주택을 동일 건물로 건축하는 경우에 당해 건축물 연면적에 대한 연면적 비율이 90% 이하면 승인 대상에서 제외한다. 그래서 몇 개 틀렸어요? 맞은 게 한 개도 없어요. 근데 틀린 거 못 찾아내는 거야 지금. 원래 30세대 이상을 짓게 되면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많이 지라고 사업계획 승인을 안 받아도 되는 경우가 아까 준주거지역하고 상업인데 가로 열고 뭐 써야 돼요? 유통상업 제외란 말 써야 되는데 일단 틀렸잖아. 예. 그리고 몇 세대 미만이고. 근데 그 말이 없어요. 300세대 미만이란 말이 없잖아. 틀렸고. 이 주택 외의 시설하고 주택이 있어. 주택이 차지하는 비율이 전체의 몇 프로 미만? 미만인데 또 이하라고 해서 틀렸어요. 미만인데 또 이하라고 해서 틀렸고. 예. 미만이고. 상업적인데 유통상업 제외란 말 써야 되죠. 예. 그리고 300세대 미만이란 말이 안 써 있어서 완전히 틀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답은 아까 전에 2번이 답이 되는 거지. 국민주택의 최대 규모는 단독이든 공동이든 상관없습니다. 최대 얼마까지? 100. 그래서 답은 2번이고, 또 조건할 때 유통상업 제외한다는 거, 그리고 준주거지역이고 주택 외의 시설을 동일 건물로 할 때에는 주택에 차지하는 비율은 전체 연면적이 몇 프로 미만? 90% 미만이고 300세대 미만이어야지. 이해되신 거죠? 네. 됐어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문제 풀 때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